10번 보면은 시술의 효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효과가 있는데 약간 개인차가 있다. 이제 이거를 받아들이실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. 이런 외부 요인에 의해서 얼굴이 달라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을 이해하십니까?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겠죠. 12번, 네, 시술 후 결과가 예상과 다르더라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의료진과 차분하게 추가적인 상담 및 치료 계획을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요, 시술 후 생긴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과도한 감정적 반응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시술 후 부작용이 의료 과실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. 시술이 잘 됐는데 어떤 면역 반응에 의해서 지연형 염증 반응이나 어떤 오래가는 부종 이런 것들이 개인 체질에 따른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을 마치 병원이 잘못해서 그렇게 된 것 마냥 의료진을 대하시면은 사실 추후 치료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병원 측의 어떤 서비스 차원에서 제공이 되는 것이고 의사의 판단하에 제공이 중지될 수도 있음을 이해하십니까? 이런 걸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? 이런 불편한 얘기는 한 번쯤 언급을 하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시술 후 부작용에 대한 처치와 관련해서 병원 측에서 안내하는 것대로 협조를 하시지 않고 계속 거부를 하면서 계속 해결을 해달라. 그러면은 신뢰를 하지 않는 의사에 대해서 어떻게 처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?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더 이상 추가적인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것에 대해서 사전에 동의하십니까? 어떤 시술 후에 좋은 상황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불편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런 극단적인 이야기들을 말씀드렸습니다.